힘들어.
강윤이 오빠.
100일이야?
<laughs>
뭐야? 104일이지? 멈춰!
강윤이가 동생들 대장이다. 알았어?
네, 그래.
유나랑 하린이 어딨어? 유나 어딨어, 강윤아? 맞아. 하린이는 어딨어? 옳지. 오이구, 동생 안아줄 거야? 오이. <laughs>
강윤아, 강윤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지? 이거, 이러고 사진 찍어.
아, 터미타임?
응. 아빠 봐요. 엄마 아빠 봐봐. 얘들아!
아빠 봐봐. 안녕.
아이고, 이뻐라.
어이구, 잘하네, 잘해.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얘들아, 엄마 보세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laughs> 이쁘네. 아, 귀여워.
<laughs> 아이고.
아, 이뻐. 아린, 엄마 얼굴 봐봐. 아이고, 힘들어.
강윤아, 유나 누르지 말고 하린이 도와줄래?
유나야?
하린이?
아린이 잘하는데?
옳지. <laughs> 야, 강윤이 엎드려봐.
누르는데?
동생들처럼 해봐. 옳지. 여기 봐봐. 하트 해봐, 하트.
아니.
하트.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